아니, 맛있다를 몇 번 한 거야 진짜. 별 다섯 개를 준다 그러면 다섯 개를 다 주고 싶어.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덩. 어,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서 좀 색다른 색다른 쌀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아예 그 오리를 거의 느낌상 한 마리를 쌀국수 위에 올려준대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요걸 먹으러 왔습니다. 주문은 미리 한 상태고요. 음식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메뉴판에 맛있어 보여가지고 딘섬.
뭐 시키신 거예요? 딤섬?
요게 천백 원?
네. 아, 네 개가요?
어.
오, 딤섬.
천백 원이면 not bad 아니야?
완전 not bad죠?
일단 이 식당에서는 이게 제일 유명하대.
아, 이 식당에서요?
우리가 시킨 게.
아, 근데 지금 식사 시간이 아닌데 자리 꽉 차 있어요.
어, 여기 시장 너 처음 와봤지?
네.
요 뒤쪽으로도 시장이고 저쪽으로 돌아가도 시장 있거든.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와.
어, 뜨거워, 뜨거워.
엄청 커요, 다리가.
이거, 이게 오리고기가 넓적다리살 있지?
네.
넓적다리살이 그대로 들어있는.
아니, 진짜 얼굴만 한데요?
일단 확실한 건 내 주먹보단 좀 커. 인정? 어?
엄청 커요.
이쪽으로 보여드릴까?
와.
봐봐. 어, 봤어? 부드러운 거 봤어? 그 찢어져 버리네? 근데 이 양이, 근데 고기만 많지, 이거를, 아니,
제일 좋아하시는 비율 아니에요? 고기 반, 고기 반, 면 반.
아니, 그 면은 그래도 너무 조금 주신 거 아니야? 어? 근데 느낌상 지금 딱 그냥 비주얼은 약간 중식 같아, 중식.
아, 오리가 올라가 있어서.
음, 중식 같아. 일단 아주 부드러운. 어, 너무 보양식 많이 먹는 거 아니냐? 근데?
몰아먹기.
음. 이게 지금 가격이 오천 원은 안 해요.
와.
찍어서. 음, 음.
소스 어때요?
맛있네, 소스가.
소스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살짝 매콤한 게 맛있어. 굴소스 같은 거예요.
일단 오리는 합격.
오리는 대합격.
아, 그 정도예요?
어, 맛있어. 아니, 소스에 딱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뜨거워서 지금 손으로 못 잡고 먹어서 면부터 먹는 거야.
아,
이 면 스타일도 딱 쌀국수가 아니었네, 여기가.
좀,
이 중국식 국수야, 이런 게.
아,
음.
진짜 맛있어.
일단 완전 기대 이상이에요?
완전.
고기도 면도?
어, 음, 와,
이거 하나가 오천 원이 안 넘는 거잖아요.
음, 진짜 부드러운데? 아, 백숙보다 더 부드러워.
아, 그 정도예요?
아, 진짜로.
와.
아마 오리를 수비드를 하면 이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부드러워.
네. 오. 그거 드시고 딤섬도 드셔봐 주세요. 그냥 여기 식당 자체가 맛있는 데인지 아니면 그것만 특출나게 맛있는 건지.
와,
뭔가 표정이 최근 로컬 음식 중에 가장 맛있는 표정인데요? 딤섬은 별로 같으신데?
이 집이 요리를 잘하네.
아, 진짜요?
어. 응? 이 집이 요리를 잘해.
음, 사람 많은 이유가 있네.
음, 음.
어, 너무 맛있어 보여.
먹어봐. 난 추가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네?
추가, 추가. 이거 면,
아, 면 추가하시게요?
음, 음, 한번 메뉴 좀 보고.
너무 맛있으면 어떡해요? 저 말 안 하고 먹을 것 같은데.
어? 뭐라 말했어?
<laughs>
<laughs> 맛있지, 딤섬?
아, 이 집이 맛집이네. 이거 딤섬 더 시키면 안 돼요?
더 시키자.
한 두 개?
오케이.
아, 여기 진짜 맛집이다.
진짜 맛집이야. 음,
와. 와, 이, 이게.
최고지. 와,
와.
미쳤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오리만 따지잖아?
네.
지난번 먹은 데보다 오리는 훨씬 맛있어, 여기가. 옛날 그 차이나타운에서 먹었던 무슨 완탕숲. 왜, 왜? 그렇게 맛있어?
와, 미쳤다.
지혜, 지혜. 너는 뭘로 먹을 거야? 이거 똑같은 걸 먹을 거야? 아, 나는 다른 거 하나 시켜 먹게.
네, 똑같은 거.
지금 새로 도착한 것처럼 국수 두 그릇과 딤섬 두 그릇을 시켰어. 퀄이 좋아. 퀄리티가 높아 엄청.
와, 진짜요.
음.
색깔 한번 보여드려요. 아, 뜨거. 아, 뜨거. 와.
음. 근데 만두 피도 맛있고 국도 엄청 맛있어.
네.
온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아.
아니, 너 안 시켰어?
그건 뭐예요?
이게 완탕, 완탕인 거야, 완탕. 요 만두 같은 걸 완탕이라 하거든.
아, 완탕.
음.
일단 국물 맛.
와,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깊어? 맛이 다, 이 수프가.
아, 제가 볼 때 여기가 엄, 진짜 맛집이에요.
아, 아, 이거 뭐, 안 거? 와. 이 가게 오면 이거 꼭 먹어야 되고, 딤섬 꼭 먹어야 되고, 조금 배가 안 찼다. 그럼 그래도 똑같은 거 먹긴 좀 그러면 이거 드시면 돼요. 아니, 근데 면 실화냐고, 자꾸 면 요렇게 해주시는 거 실화냐고.
한 입 컷. 한 입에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냉정하게 평가하려고 그래도 깔 게 없어요.
와,
가격이며 맛이며 뭐.
다 잡았어요, 여기.
네, 진짜로. 진짜 대박이다.
아, 어, 요번엔 많이 넣어주셨다. 아까 내 거에 비해, 맞지?
네.
어. 안 가겠다 싶은 거야. 어? 아, 얘네 이거 조금씩 주면 안 가겠다 싶은 거야.
아.
그래서 아, 많이 넣어줘야겠네. 음.
Ăn no
아, 형, 형 넣어.
không no?
아, 너무 맛있다. 찌열, 햄못 하까우냐, 하까우. 하까우. 하까우.
Há cảo mấy một cái.
응. 먹게. 응. 라면. 이거 안 먹어? 와.
Hello, xin chào các bạn.
아니다.
Hello.
아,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다. 아니, 맛있다를 몇 번 한 거야, 진짜. 찾아가면서. 와, 난 진짜 깜짝 놀랐어. 그냥, 그냥 난 그냥 비주얼적으로만 좀 특이하잖아. 어? 오리 넓적다리살을 그냥 올려서 무슨 토핑처럼 올려서 파는 거 자체가 조금 특이한 거여서 이걸 먹는 건데, 와, 맛이 정말 넘사야, 맛이.
맞아, 맞아.
내가 봤을 때 손님이 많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신선할 거야, 여기.
계속 나가서.
어, 재료들 다 신선할 거야. 잘 먹네, 찬영이. 내 거. <laughs> 일단 이 가게는 이 오리의 잡내도 다 없앴고 너무 부드럽고 껍질까지 정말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고 하나도 느끼함 없이 최고의 오리였던 것 같고, 이 국수는 물론 지극히 이거는 내 개인적인 거지만 이건 진짜 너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여기는 진짜 백 퍼센트 나는 재방문 의사 무조건 있고 별 다섯 개를 준다 그러면 다섯 개를 다 주고 싶어. 그럼 오랜만에 다른 거 먹으러 갈게요. 충성. 안녕.